거의 5만원 넘어가면 약간 좀 부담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근데 3만원까지 가입이 가능하다 보니까 저 보험왕 플랜 지금 국내 최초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험 설계 걱정하지 마세요.
자, 안녕하세요. 저 보험왕이에요. 반가 반가 반갑습니다. 오늘은 한화손해보험 신상품의 3만원대, 3만원대면 수술비 보험 괜찮잖아요. 40세 여성, 50세 여성 기준으로 일반 표준체와 그 다음에 10년 고지형, 그 다음에 간편보험, 이 두 가지 플랜으로 보험료와 보장 내용 바로 시작할게요. 여기 보시면 일단은 40세 여성 기준이에요. 네, 40세 여성. 근데 6형이에요. 6형이 뭐죠? 10년 고지형, 10년 동안 입원 수술 없는 사람들. 그래서 40세 여성 기준이고요. 여기 보면 보통 약간, 그래서 상해사망 일단은 5천만원. 이거는 유병자가 아니고 표준형이다 보니까 일단은 연계 조건이 들어가 있고요. 질병수술비 역시 20만원. 그리고 질병수술비 회당 10만원, 30이죠. 그 질병종합병원, 종합병원 이상은 전국에 333곳에 3곳에 있는 일단은 300병도 이상 유치하고 있는 곳, 그래서 20만원. 그래서 합의 50만원까지 질병수술비가 나온다는 거. 자, 그리고 상급 종합병원이죠. 전국에 47곳 대학병원. 여기서 수술했을 때는 100만원. 물론 통원이든 입원이든 그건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100만원 또 지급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1종 50, 그리고 2종에 50, 그리고 3종에 500, 4종에 500, 5종에 300, 요렇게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위용종 제거했다, 대장 용종 제거했다, 50 플러스 100 플러스 여기서 50, 그래서 200만원 나오겠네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가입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특히 1종 50, 2종 50, 3종 500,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4종 400, 5종 300, 요런 식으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렇게 주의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또 상해 중환자실, 질병 중환자실, 물론 보험료는 다 합치면 한 1,000원 정도 하는데 이것도 같이 연계 조건으로 넣어드렸어요. 그래서 40세 여성 기준으로 34,973원, 34,000원대로 매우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하다는 거. 자, 다음은 여기 보시면 40세 여성 기준으로 지금 간편이에요. 간편 310 5보험. 여기 보시면 310 5 간편이에요. 간편보험은 표준형보다 뭐 고혈압 고지어 있는 사람 3개월만 지나고 10년 이내 입원 수술이기 때문에 통원치료는 고지사항에 포함이 안 된다. 그래서 지병 있거나 약 드신 분들은 310 5, 그러니까 유병자 보험 중에 가장 저렴한 유병자 보험으로 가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질병수술비 20, 또 10, 20, 합의 50까지 가입이 된다는 거. 그 다음에 밑에 보면 질병수술비 또 100만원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1종 50, 2종 50, 3, 4, 5종, 500, 500, 300 이렇게 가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결론적으로는 원래 유병자 간편보험은 우리가 그 종수수비가 1종, 2종, 3종이 되게 적어요. 거의 절반밖에 보장이 안 돼요. 절반밖에는. 그런데 일단은 한시적으로 10월 18일까지, 네, 10월 18일까지 다음 주 금요일까지 일단은 표준체나 유병자 모두 다 종수수비가 한도가 업이 되었다. 그래서 40세 여성 간편보험으로는 58,836원. 그러면 표준체는 아까 전에 여기 보시면 34,000원. 34,000원인데 58,000원이니까 거의 얼마죠? 한 24,000원. 24,000원 정도가 더 비싸다. 그래서 간편 유병자 보험은 58,000원, 표준형은 34,000원으로 일단 40세 여성 기준으로 설계를 해드렸습니다. 자, 다음은 50세 여성이에요. 50세 여성 기준으로 역시 20년 납 90세 표준형 6형이에요. 6형. 6형에서 10년 고지형으로 가입을 하시면 상해사망 5천만원 넣어드렸고, 질수 50만원 같이 넣어드렸고, 상급 종합병원 100만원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역시 10월 18일까지 가입을 한다는 조건하에 1종 50, 2종 50, 3, 4종 500, 5종 300, 그 다음에 상해 질병 중환자실 이게 넣어드리니까 50세 여성 기준도 보험료가 매우 저렴해요. 얼마죠? 36,300원. 36,300원으로 가성비 대비 정말 50대 여성이 매우 저렴하다 보니까 이렇게 가입하시면 뭐 대장 용종 제거했을 때도 거의 50에다가 150, 그 다음에 여기 50만원 나오니까 200만원. 그래서 여기 보시면 150, 200, 200까지 대장 용종 제거 시에 매년 했을 때 제거하며 200만원 받을 수가 있다. 그래서 50세 여성 6형 10년 고지형으로 가입하시면 36,000원으로 저렴하게 가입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다음은 아까 전에 40세 여성과 같이 50세 여성 간편 유병자 뭐죠? 3, 10, 5예요. 3, 10, 5. 3개월 이내에 입원 수술 소견, 재검사 소견, 질병 확정 소견이고요. 맨 끝에 5년은 5년 이내에 6대 질환, 암, 뇌질환, 신장질환 이런 중대 질병이 없으면 가입이 되고, 그 다음에 10년은 10년 이내에 입원 수술, 그래서 통원치료, 고혈압, 고지혈, 당뇨 이런 약 복용하신 분들은 고지사항에 포함이 안 되고, 10년 이내에 입원 수술했다 할지라도 무조건 거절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일단 심사 후에 예외 질환이 있기 때문에 일단 예외 조항에 포함이 되면 3, 10, 5 보험으로 가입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질병수술비 50만원, 질병수술비 9대, 질병 제외가 100만원, 150만원까지 보장이 되고, 10월 18일까지 1종 50, 2종 50, 3종 500, 4종 500, 5종 300만원 이렇게 가입이 되는 게 보험료가 여기 오른쪽에 보시는 바와 같이 63,396원. 얼마라고요?
63,396원으로 매우 저렴하게. 그래서 50세 여성 기준으로 일단은 표준체는 보험료가 얼마였죠? 네, 표준체는 36,300원. 아우, 매우 저렴하네요. 36,300원. 이 정도 하면 사람들 진짜 많이 가입할 것 같아요. 표준체만 가입하면. 근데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유병자 간편보험 비록 3, 10, 5라고 해도 보험료가 63,396원. 그럼 보험료가 얼마 차이예요? 거의 뭐 27,000원 정도, 27,000원 정도 차이가 나다 보니까 역시 표준형으로 병력 없다고 하면 표준형을 준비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흥국이에요. 흥국생명 간편인데요. 보험료 비교를 해서 20년나 90대 똑같이 해드렸어요. 하나 손해보험처럼 상해사망 넣어드렸고요. 뇌혈관, 심혈관 500만원. 이거는 수술비 가입할 때 의무로 가입해야 돼요. 이게 연계 조건이에요. 그래서 보험료가 한 8, 9천원 되잖아요. 물론 진단 받아서 뇌질환 심장질환 진단 받아서 보험금 받으면 나쁘진 않겠죠. 근데 수술비만 가입하는데 뇌혈관 허혈성 진단비를 최소 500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거의 8, 9천원이 일단은 지금 불필요하게 납입을 해야 된다는 거. 그리고 간편보험임에도 불구하고 하나손해보험은 50, 2종도 50, 3종은 500 가입이 됐잖아요. 네, 4종도 500, 5종은 300까지. 근데 물론 1000만원까지 넣을 수도 있어요. 보험료 부담 때문에 300까지 넣어드린 건데 흥국생명은 1종이 20이에요. 그래서 아무래도 하나손해보험보다 30만원 적다. 2종도 40만원에서 하나손해보험 2종보다도 10만원 적다. 네, 그 다음에 3종도 300이기 때문에 하나손해보험보다 200만원 더 적게 나온다. 5종도 4종도 100만원 적게 나오고 5종 같은 경우도 뭐 200, 300인데 일단은 여기 보시면 일단은 300까지 되는데 뭐 1000만 원도 넣을 수 있어요. 하나손해보험은. 근데 5종에 걸리기 쉽지 않기 때문에 300만 넣어드렸는데 일단은 이런 부분들도 흥국생명에서는 500까지 되기 때문에 한도 차이. 그렇기 때문에 빠바바바 보험료 얼마예요? 10만 4천원. 이게 말이 되냐고요. 50세 여성 기준으로 질병수술비도 없어요. 질병수술비도 없고 1, 2, 3, 4, 5종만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보험료가 10만 4천원. 50세 여성 20년 나 90세 기준으로. 네. 근데 봐보세요. 하나손해보험은 얼마예요? 6만 3천원이에요. 간편은 6만 3천원. 그럼 아까 전에 네, 6만 3천원. 10만 4천보다 약 4만원 정도가 더 저렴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저희 흥국생명에서는 1종이 얼마나 보장이 됐죠? 1종 20, 2종 40이에요. 여기가 20, 여기가 40만 보장이 됐죠. 하지만 하나손해보험은 질병수술비도 같이 넣어드리고 1종 50, 2종 50이 일단은 몇십이라도 더 많이 하나손해보험이 받다는 거. 3종도 흥국생명 400인데 얼마죠? 네, 400, 300이고 4종이 400이죠. 근데 4종 예, 3종, 4종이 500이기 때문에 흥국보다 많게는 100만원에서 200만원까지는, 네, 어떻게 보면 200만원까지는 지금 흥국생명이 높게 나온다. 그래서 보험료도 저렴하고 보장 한도가 높은 한화손해보험 63,396원으로 이렇게 간편으로 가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 흥국생명도 이게 간편이에요. 간편은 맞는데 일단은 수술비가 솔직히 다 거의 다 거기서 거기다. 근데 이제 한도가 높은, 그래서 한화손해보험으로 적극 추천해 드리고 있습니다. 뭔지 아시겠죠? 네. 그래서 오늘은 저 보험왕 10월 18일까지 no scoring 연계 조건 없이, 그리고 1종 50, 2종 50, 3종이 무려 500만원까지. 예, 그래서 파워풀하게 보험료 저렴하게 질병수술비 250만원과 같이 가입이 가능한 요 한화손해보험 일단은 10월 18일까지만 가입이 되다 보니까 다음 주 금요일 전까지 꼭꼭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라이브 때는 보험왕 그리고 설계 플랜이나 여러가지 다양한 플랜 설계는 설계왕이 있거든요. 설계 플랜도 올려드릴 테니까 동종업계에서 일하시는 우리 설계사분 혹은 우리 구독자분들 제 보험왕, 설계왕 이게 두 가지 구독, 좋아요 하시면은 많은 정보를 시청할 수가 있습니다. 자, 가입보다 항상 사후 관리 그리고 초심 잃지 않고 거만하지 않고 나태하지 않고 열심히 일하는 보험왕이 되도록 노력할게요. 자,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보험 설계 걱정하지 마세요.